안녕하세요, 민지입니다. 여러분 혹시 스마트시티 아시나요? 스마트시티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정보기술, 모빌리티, 에너지, 친환경 등 다양한 신기술이 종합적으로 구현된 도시를 말하는데요. 미래 성장의 동력인 스마트시티를 이루기 위해서는 당연히 전문 인력을 키우는 게 중요하겠죠. 제가 있는 이곳, 바로 현대건설기술교육원에서는 정부와 기업이 협력해서 디지털 산업에 필요한 인재를 양성하는 디지털 선도기업 아카데미의 일환으로 스마트시티 산업에 필요한 핵심 전문 인력을 양성하기 위한 과정을 진행 중이라고 하는데요. 현장에 밀착된 교육과정과 글로벌한 건설기술 인재를 육성한 데 진심인 현대건설에서 과연 어떤 내용을 다루게 되는지 제가 직접 체험해보기 위해 나왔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현대건설기술교육원은 천구백칠십칠 년 개원해서 무려 삼만 팔천여 명의 우수한 건설기술 전문 인재를 양성하고 있는데요. 건설과 관련된 최적화된 커리큘럼으로 교육 수료 후 바로 직무 수행이 가능한 현장 맞춤형 인재를 배출하고 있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수업 현장으로 가보실까요?
네, 건물에 bake를 해주시면 되고요.
교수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지금 어떤 수업하고 계신 거예요?
어, 지금은 비아이엠 설계라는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비아이엠이 뭔가요?
비아이엠은 Building Information Modeling의 약자인데요. 건물의 설계 단계에서부터 시공, 유지관리, 철거의 공정까지 어, 건물의 전 생애 주기를 통합해서 관리하는 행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럼 건설 현장에 있어서는 디지털 통합정보관리실 같은 거 맞나요?
아, 네, 네, 맞습니다. 네.
저도 오늘 수업 들어보고 싶은데 가능할까요?
아, 네, 물론 가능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쪽에다가, 아, 네.
교수님, <laughs> 질문 있어요.
아, 네, 네.
어, 비아이엠이 적용된 사례가 궁금해요.
카타르 국립박물관이라고 하는 건물이 있는데요. 현대건설에서 시공을 했는데 어, 복잡한 형태의 건물을 시공하고 관리할 때는 비아이엠을 적용하셔야지 어, 건물을 효율적으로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답변이 됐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교수님, 또 질문이 있는데요.
네네.
스마트 건설이 왜 필요한가요?
기존의 방식으로 좀 설계할 수 없었던 어, 요소들을 효율적이고 효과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 스마트한 기술을 건설에 도입을 해가지고 낮은 재해율이나 어떤 효과적인 건물 관리를 위해서 사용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쉬는 시간이 끝나니까 교수님이 <laughs> 바뀌셨는데 교수님 자기소개 간략하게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유니티 강의를 진행 중인 피준열입니다.
어, 반갑습니다. 근데 유니티가 뭐예요?
유니티 엔진은 게임 개발 분야에서 사용되었는데요. 미디어, 엔터테인먼트, 건축, 엔지니어링, 건설, 그리고 자동차, 운송 및 제조 분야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부분을 혁신하고 있는 분야입니다. 현대건설에서는 직접 제작한 모델링을 이용하여 도시를 만들어서 시뮬레이션을 진행합니다. 훈련생들이 유니티 엔진을 통해 시뮬레이션을 진행하면서 건설하기 전에 모델링을 하면서 건설 역량을 키울 수 있습니다.
어, 굉장히 광범위하게 사용이 되네요. 저도 오늘 열심히 배워보겠습니다. 어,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자기소개 짧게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현대건설 기술교육원에서 스마트시티 과정을 담임하고 있는 유준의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떤 거 하고 있는 거예요?
네, 현재 프로젝트 수업을 하고 있는데요.
음.
그중에 유에이엠 vertiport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저도 앉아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저 교수님, 근데 방금 전에 말씀해 주셨던 용어들 저는 비전공자라 그런지 조금 생소하거든요.
네.
각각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그렇죠. 저희 유에이엠 vertiport라는 프로젝트는 드론 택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vertiport는 수직으로 드론이 날고 내리고 하는 승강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오, 혹시 관련된 자격증도 있나요?
건설 관련 전공생들인데요.
어.
건축기사, 토목기사, 안전기사, 재료기사 이런 건설 관련 자격증을 가지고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오, 그럼 이 과정을 배우게 되면 주로 어떤 분야로 취업을 하는 거예요?
네, 가장 많이는 현대건설에 취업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지에스건설, 삼성물산 이런 타 건설사에도 취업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비아이엠 전문업체, 그 다음에 스마트시티 관련 업체 이런 데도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오. 저도 오늘 열심히 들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업도 토론도 열정적인 두 훈련생분 모셔봤는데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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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현대건설기술교육원에서 스마트시티 프로그램 과정을 듣고 있는 박정현입니다.
안녕하세요. 현대건설기술교육원 스마트시티 과정 박재우입니다.
듣고 계신 과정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가 듣고 있는 교육과정명은 스마트시티인데요. 스마트시티란 도시의 지능화를 통해 인프라, 경제, 환경, 사회 등 모든 분야에 걸쳐서 지속가능한 발전을 추구한다는 개념인데요. 스마트시티와 관련된 개념도 배우면서 현재 세계에서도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유에이엠과 vertiport, floating city, 하이퍼루프 등의 프로젝트들을 팀 단위로 함께 진행해보고 있습니다.
네, 듣기만 해도 굉장히 멋진데요. 디지털 선도기업 아카데미 사업을 어떻게 알게 되셨는지 그리고 참여 계기가 뭔지 궁금합니다.
어, 대한상공회의소에서 주관하는 이 사업은 이번에 현대건설에서도 신규 승인되어 스마트시티 과정이 신설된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저도 이번에 취직이나 인턴 교육과 같은 기회를 찾아보다가 스마트시티 과정을 알게 되었고 관심을 가지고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디지털 선도기업 아카데미 사업 지금 참여하고 계신데 어떤 점이 좋은지 궁금합니다.
네, 기존에 다뤄보지 않았던 새로운 프로그램과 툴을 배울 수 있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실무 능력을 갖춘 디지털 인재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국비 지원으로 이런 프로그램을 배울 수 있기 때문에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듣기만 해도 참여 후에 달라진 점이 많을 것 같은데 그중에서 몇 가지만 말씀해 주시겠어요?
현대건설과 같은 건설사로 취직을 위해서 제가 어떤 것들을 더 준비해야 하는지 고민도 되고 막막했었는데, 제가 건설사로 취직했을 때 어떤 일을 하게 되는지, 그리고 취직을 위해서는 또 어떤 역량들이 더 필요한지 배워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 수료 후에는 제가 원하는 기업으로 취업 연계도 된다는 점에서 희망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현대건설기술교육원에서 짧지만 굵게 체험을 해봤는데요. 제가 경험을 해보니까 일반적으로는 배우기 쉽지 않은 건설 관련 주요 프로그램들을 굉장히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어서 유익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스마트시티에 대해 더 자세한 사항이 궁금하시다면 현대건설기술교육원 홈페이지를 찾아주세요. 안녕!